네, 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자, 삼월 일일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에 누사이퍼 진입가 이백 원에서 이백십 원으로 진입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월 이일 그리고요. 여기가 삼월 일일 그리고 삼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에 누사이퍼 이백 원에서 이백십 원에 진입하시라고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누사이퍼 관련된 급등이 나올 만한 소식이 공시로 뜰 거다라고 함께 전해드렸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날 이후에 누사이퍼가 T threshold, 즉 킵하고 누와 누가 합병이 되면서 threshold가 모든 역할을 다 하기 때문에 이제 누사이퍼가 상장 폐지되는, 이제 전부 다 T로 swap이 되어서 누사이퍼가 더 이상 누사이퍼로 역할을 할 수 없게 되어서 상장 폐지되는 공시와 함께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관련 타점으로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하는 정보는 바로 제가 아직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았다는 점이죠. 제가 매도 사인을 드리지 않는다는 건 조금이라도 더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다는 말인데, 제가 어떻게 항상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히든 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업계 비공식 정보 때문입니다. 저 또한 기술적 분석으로 트레이딩을 육 년 넘게 해왔지만 돈을 조금 조금 차곡차곡 크게 크게 여러 가지 경로로 벌어보면서 뼈저리게 느낀 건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정보인데요. 지금 보시면 제 위믹스 매수했을 때 인증 영상 다들 보셨죠? 작년 십이월 팔일 위믹스 상장 폐지 발표 나고 십이월 구일에 매집을 한 이 증거 영상입니다. 그래서 총 사십만 개 넘게 모았고요. 조금 힘들고 좀 그런 시간도 있었지만 제가 갖고 있는 이 정보, 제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정보 때문에 꽤 버텨서 팔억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게 떨어진 이 상장 폐지 확정 종목을 계속 매집해 나갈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바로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억을 추가 매집해서 현재 십삼억이 되었고 사억 원을 투자해서 십삼억 사천오백, 약 구억 원이 넘는 수익을 냈습니다. 제가 누사이퍼 그리고 이 위믹스 투자에 활용했던 이 진짜 정보, 여러 커뮤니티나 이렇게 떠도는 그런 정보 말고 업계에서 관계자 그리고 거래소 씨이오들이 나누는 이 진짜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유일한 곳이 보셨던 다른 분들이 이렇게 인증해주신 이 무료 정보 공유방입니다. 이곳에 제가 투자에 활용하는 정보를 이 년 넘게 공유해드리고 있고 정말 많은 분들이 수익을 같이 내고 계십니다. 누사이퍼 삼 차 펌핑 진입 시기뿐만 아니라 올해 유월까지 제가 준비해놓고 수집해놓은 다양한 소스들로 진짜 특급 정보겠죠? 이 히든 루트를 통해서 얻어온 이 업계 비공식 정보, 이 정보주로 수익 제대로 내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샌드박스 이 메타버스 섹터의 대장 코인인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미국의 빅 스텝 가능성과 고금리 유지를 해야 한다라는 파월의 청문회 언급 이후로 좋은 반등을 해줄 타이밍에서 약간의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래량이 크게 붙지 않는 만큼 큰 하락은 나올 확률이 조금 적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메타버스에 관한 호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넥슨이 드디어 칼을 뽑아들었고 블록체인 채 mainnet을 구축을 하겠다라고 말한 상태에서 이 뉴스에서는 제가 아는 사람들 눈에만 그 가치가 보인다라고 기존에 강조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카트라이더, 메이플스토리, 던전앤파이터, 크레이지 아케이드 등등 이미 아시아, 북유럽 쪽 시장 타겟층 십 대, 이십 대를 꽉 잡고 십 년 넘게 이어가고 있던 이 넥슨이 최근 이용자 수 감소를 경험하면서 그동안 카트라이더, 메이플스토리로 벌어놓은 천문학적인 이 곳간을 풀기 시작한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당연히 국내 관련 섹터 기업들에겐 잔치상이나 다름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소중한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섹터 종목, 여러분들이 가장 투자하실 때 많이 사용하시는 업비트 기준으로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급등 종목 하나 더하자면은 하이브가 있습니다. 총 그래서 아홉 개 하이브까지 해서 이 넥슨 관련돼서 넥슨이 흥할 때 같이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보고 계시는 아홉 개 종목이 mainnet 개발 수혜를 직간접적으로 받게 될 종목들입니다. 제가 분석하는 것과 제가 정보 수집하는 이 실력 아시는 분들은 일월부터 이미 함께 많은 수익을 내고 계시지만 지금 조정 끝나고 나면 전 이때 영상 틀어놓고 넥슨 저 기사 나오자마자 나는 이런 아홉 개의 종목을 뽑아내지 않았냐라고 또 인증하는 그런 영상을 찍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이 종목들 관련돼서 히든루트 통해서 입수되는 비공식 정보들에 의하면 넥슨은 이미 다양한 체인 파트너들과 협업을 위해서 적극적인 미팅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고, 더 자세한 일정이나 이야기, 오고 가는 파트너에 대한 내용은 영상에서 다루기 민감한 엠바고 내용이다 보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이번 주에 조정 마무리되고 빠르면 다음 주에 좋은 공시 하나 발표 나오면 이 종목들 중에 제일 먼저 펌핑의 스타트를 끊어줄 그 차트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 확보해 놓은 상황이니까요. 제일 먼저 급등할 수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는 이 종목과 매수 지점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조정이 나와서 물려 계시는 분들, 이제 바닥인 것 같아서 새롭게 투자할 이 투자금 넣을 종목 찾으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에 있는 이 기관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하는 이 약세 되돌림 인식 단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종목 추천 및 매수 시기 셋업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더 이상 이런 과열 그리고 분산 구간에 진입하셔가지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잠깐 보다가 오, 육십 퍼센트 물리는 이런 리스크가 많은 투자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일정 매매, 즉 이런 정보주 매매의 가장 큰 장점은 손익비, 이 손익비가 가장 좋다라는 건데요. 손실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선에서 리스크 관리가 되고 수익은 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이런 진짜 발산하는 모든 상승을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매매 여러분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정보 공유 받으시면서 일정 매매 노하우 배우셔서 화면에 계시는 이십사 시간 소통하고 계시는 이분들처럼 안정적으로 꾸준히 심심하지 않은 수익 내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부터 계속해서 강조하던 이 미국과 중국의 코인 점유율 전쟁으로 얻는 수혜에 관한 자세한 내용들입니다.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코인 시장 점유율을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을 벌여오고 있다는 사실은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몰라서는 안 되는 부분인데요. 올해 일월 일일이 되자마자 중국은 엔에프티 거래소, 국가급 거래소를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에 이디엑스엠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바이낸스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자료는 미국, 중국의 이 점유율 전쟁 여파로 나온 수혜주 명단인데요. 바로 이 명단입니다. 사실 중국의 주석, 이 시진핑의 파워는 어마무시합니다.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곳간을 연 거죠. 이 과정에서 중국의 재진출을 허가받은 이 코인 명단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이 명단을 십이월 말부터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네오로 현물 수익 기준으로 육십 퍼센트씩 세 번 다들 수익 내셨거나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셨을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단타 진입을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처럼 하면 이 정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여러분들 수익에 꼭 도움이 될 종목들이니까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다 오픈해드리는 이유는 종목을 알아도 손실을 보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수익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시기에 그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를 위한 뉴스가 나왔을 때 정확하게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다음 호재거리가 있는 뉴스인지 세력들이 팔라고 띄운 뉴스인지 구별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방금 이 상하이 천하, 지금 중국은 양회라는 엄청난 국가 행사를 진행 중인데요. 양회에서 이제 좌석 때문에 드러난 이 중국의 정치, 상하이 천하가 개막했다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았던 일월부터 상승한 종목이 있는데요. 바로 이 명단에 있던 컴플럭스입니다. 컴플럭스를 보시면은 직접적으로 상하이가 투자를 한 이 종목인데요. 컴플럭스, 그래서 일월부터 이월까지 천오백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삼월 칠일부터 삼월 십삼일 정도까지 진행되는 이 중국 량후이라는 양회에서 다음 종목이 직접적으로 선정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제 빅테크 거물들은 퇴장했고 반도체, 첨단산업 이거에 관련된 방금 말씀드린 명단에 이거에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다음 이 씨에프엑스처럼 컴플럭스처럼 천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할 수 있는 이 코인입니다. 정확한 이 씨에프엑스, 컴플럭스처럼 상승할 종목 한 가지는 제가 히든 루트, 이 히든 루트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해 놨는데요. 이 부분은 영상에서 공유해드리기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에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언제 사서 언제 파냐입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게 모든 자산시장 매매에서 진리입니다. 이 당연한 말의 핵심을 파악하고 습득하신다면은 절대 물리거나 손실 복구만 기다리는 매매는 더 이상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이 다음 주 양회 일정 막바지에 엄청난 상승 보여줄 이 시진핑 직접 수혜 종목 공유받아보시고 수익 내보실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수한 히든루트를 통해서 입수한 정보 종목 하나와 양회 기간 동안 시진핑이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테마의 코인 총 두 가지 다음 주 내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